안녕하세요. 음, 오늘은 연속 방송입니다. 그동안에 라이브 방송을 못했던 거, 음, 거의, 에, 한풀이라도 하듯이 <laughs> 연속 방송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자, 이 시간에는 홀로 빛나는 일신바이오라는 제목으로 방송을 진행할까 합니다. 사실 오늘, 어, 주식시장 상황이 별로 좋지가 않죠. 어, 뭐 거의 대부분의 종목들이 파란불이 들어왔습니다. 어, 조정이 일어나고 있는 그런 종목들이 상당수라고 볼 수 있고요. 어, 사실 뭐 급등을 하고 있는 그런 종목이 거의 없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이제 일부 종목들만 나타나고 있는데요. 제가 이제 일신바이오를 이렇게, 아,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있죠. 음, 우리 회원님들께 제가 벌써 오 개월 전부터 꾸준하게 말씀을 드린 그런 종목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시-, 이렇게 실시간 라이브 방송에서도 한두 차례 언급을 했던 그런 종목이기도 합니다. 지금 현재 일신바이오가 가격이요, 육천 원, 예, 주당 육천 원까지 올라왔습니다. 제가 이 종목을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주식 투자가 얼마나 매력적인 것인가 라는 걸 말씀드리는 차원이기도 하고요. 또 주식으로 얼마나 큰 수익률을 올릴 수 있는가를 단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아주 대표적인 사례이기 때문에 제가 일신바이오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한 가지 오해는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 제가 일신바이오라는 종목을 대놓고, 예, 종목명을 말씀드리면서 또 이 일신바이오에 대한 그런 방송을 한다고 해서 지금 여러분들께 일신바이오, 어, 주식을 매수하셔라 라는 그런 뜻이 전혀 아닙니다. 여러분, 오히려 지금은 어제 상한가 갔었고요. 오늘도 지금 방금 제가 예, 이렇게 라이브 방송 들어오기 전에 가격을 체크를 했는데 이십삼 퍼센트 오늘, 어, 상승 중입니다. 어, 어제 오늘 다 합치면요. 어제 삼십 퍼센트, 오늘, 어, 이십삼 퍼센트니까 무려 어제 오늘 합해서, 어, 토탈 오십 퍼센트가 넘는 그런 상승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과연 <laughs> 제가 이렇게 급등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지금 사셔라고 추천을 드리는 것이겠습니까? 그건 전혀 아니니까요. 그냥, 어, 제가 이렇게 일신바이오라는 종목을 가지고 방송을 하는 이유는 아, 이 종목을 제가 벌써 오 개월 전 바로 이천 원 언저리에서, 어, 소개를 드렸고, 한번 삼월 그 말경 사월 초에 일 차 상승이 있은 이후에 그 뒤에 오월, 유월 한 두 달 정도 횡보 기간이 있었거든요. 그때 가격대가 한 이천사백 원대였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조금 집중적으로 해드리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우리 회원분들, 특히 우리 또 골드 회원님들 같은 경우는 저한테 아, 일신바이오 언제쯤 가나요? 언제쯤 가나요? 라는 그런 질문들을 참 많이 하셨어요. 제가 무슨 작전 세력도 아니고요. 네, 이런 그 뭐 언제 가나요? 언제 가나요? 명확한 시기를 말씀드릴 수 있는 그런, 어, 입장이 전혀 아니기 때문에, 어, 뭐 언제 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전혀 없었습니다. 하지만, 어, 회사가 탄탄하고 실적이 받쳐주는 그런, 아, 작은 기업이면서 이 동결 건조기를 만드는 기업이죠. 최근에 라디오 광고까지 하고 있더군요. 어, 뭐 그렇게 막 이렇게 막 눈에 띄는 그런 종목이 아닙니다. 주가도 그냥 한 이천 원 언저리에서, 어, 상승과 하락을 그냥 소폭 반복하던 그런 종목이었는데요. 근데, 어, 사실 지난, 어, 삼월 말 사월 이후 그렇게 일 차 상승 이후에, 어, 조정, 긴 조정을 한 이 개월 이상 이렇게, 어, 주고 있을 때, 그때, 어, 제가 우리 회원님들께 그런 이야기를 했죠. 이 종목은 언젠가는 갈 종목이니까 그냥 참고, 아, 기다려 보셔라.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매수하면서, 어, 포트에 계속해서 담아갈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어, 그렇게, 어, 이어지던 횡보 구간이 결국엔 칠월 달에, 음, 깨지면서 폭등을 했습니다. 어, 그렇게, 어, 사천 원대까지 훅 하고 올라왔었죠. 삼천 원 후반, 사천 원대까지 훅 올라왔었습니다. 그러다가 또 칠월 중순에 그렇게 한번, 어, 폭등을 한 이후에 또 한 이, 한 삼, 사 주 가량 또 횡보 구간이 있었죠. 예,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부-, 비-, 어, 그러니까 어제 전까지만, 그저께까지만 하더라도 횡보였습니다. 그러다가 어제 갑자기 상승을 갔습니다. 그러니까 상한가를 갔습니다. 어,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바로 이겁니다. 어, 한 가지 종목을 발굴을 해서 분석을 해서, 아, 이 종목은, 어, 관심을 많이 받지 못하던 종목이지만 실적도 대단히 탄탄하고, 그리고 또, 어, 앞으로, 어, 이렇게 믿고 좀 계속해서 좀 주주가 될 만한 그런 종목이 아닌가. 저는 종목을 고를 때요, 항상 그걸 생각합니다. 아, 내가 이 회사를 경영한다면, 아니면 내가 이 회사의 어, 주주가 된다면 어떨까? 라는 그 부분에 대한 생각을 참 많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일신바이오는 내가 정말 보유해도 괜찮은 종목일까? 내가 주주가 되어도 좋은 회사일까? 라는 생각을 하면서 어, 계속해서 지켜봐. 물론 뭐 제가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죠. 일신바이오는 제가 벌써 십 년도 넘었습니다. 이 회사 주식을 거래를 한 게요, 벌써 십 년도 넘었기 때문에 아주 오래, 오래전부터 어, 지켜봐온 그런 회사거든요. 그냥 꾸준하더라고요. 예, 크게 무리하는 거 없이. 저는 여기서 이제 크게 무리한다라는 말의 의미는 뭐냐면은 그겁니다. 아, 저기 막 신주 인수권부 사채, 또 뭐 전환사채 있잖아요. 뭐 비더블유, 그죠? 어, 그런 거 발행하고 하는 그런 회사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리하게 막 전환사채 같은 거 회사채 끌어들여 가지고 뭐 확장하려고 하고, 또 뭐 그걸로 심지어는 이제 뭐 주가 가지고 또 장사를 하려고 하고 하는 그런 기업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회사 공시를 쭉 살펴보셔도 그건 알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무리하지 않고 꾸준하게 성실하게 회사가 진행되어 온 점, 뭐 이 점은 굉장히 크게 높이 평가할 만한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최근에는 어떤 뭐 회사 내부에 어떤 변화가 있는지는 어, 잘 알 수는 없지만 어, 그래도 유심히 지켜봐야 되겠죠. 최근에 이제 급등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또 내부적으로 어떤 변화들이 일어날지에 대해서는 유심히 좀 지켜봐야 할 부분이 분명히 있으리라는 생각이 듭니다. 현재 보유하고 계신 어, 일신바이오 종, 이렇게 주식을 보유하고 계신 우리 회원님들 같은 경우에는요, 일단 제가 보기에는 일부 어, 수익 실현을 하시고, 그 다음에 또 일부 어, 보유로 어, 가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역사적 전고점을 뚫었어요. 이천십오 년, 오 년 전입니다. 오 년 전에 사천육백 원대까지 어, 상승을 했던 그런 히스토리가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역사적 전고점이죠. 바로 그 오 년 전의 역사적 전고점이었던 사천육백 원마저도 어제 오늘 단 이틀 만에 화끈하게 뚫어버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역사적 전고점을 뚫어버린 이 일신바이오는요, 좀 더 갈 가능성도 어, 높아진 것이 아닌가라고 조심스럽게 어, 예측을 해봅니다.
아, 하지만 이제 주가가 너무 많이 올라 버렸기 때문에 제가 이제 이미 이천 원대에서 일 차 추천을 드렸고, 그 다음에 또 이천사백 원대에서 이 차 추천을, 어, 드렸던 그런, 어, 종목이기 때문에 벌써 일 차 기준으로 본다면 이백 퍼센트, 예, 상승을 했고요. 그 다음에 또 이 차 추천 시기로 계산을 해본다면, 어, 백 퍼센트, 예, 상승을 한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어, 수익 실현을 <laughs> 지금 하셔도 <laughs> 그냥 뭐 전량 수익 실현을 다 하셔도 나쁘지 않은 타이밍이다 라고 볼 수 있겠죠. 하지만 좀 일부 그, 어, 보유량은 이렇게 조금 더 가져보, 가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사실 오늘 같이 이렇게 전체 이 주식시장이 아, 참 이렇게 좀 blue blue blue한 이런, 어, <laughs> 그런 날에 정말 일신바이오처럼 홀로 빛나는 이런 종목을 보게 되면 참 기분이 흐뭇해집니다. 어, 저와 더불어서 또 우리 회원님들, 어, 일신바이오를 계속해서 거래를 해왔고 또 보유를 하고, 어, 계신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더더욱 기분이 좋은 그런, 어, 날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네요. 자, 이렇게 일신바이오에 대한, 어, 생각을 잠시 나누어 보았습니다. 어, 제이의, 제삼의 일신바이오는 얼마든지 있습니다. 최근에 사실 우리, 에, 골드 회원님들께 주말 코멘트를 통해서, 어, 소개를 드리고 있는 종목들, 앞으로 제이의, 제삼의, 어, 일신바이오가 될 가능성이 대단히 높은 그런 종목들입니다. 오늘도 가격이, 어, 좀 빠졌죠. 이런 날, 예, 그리고 또 가정, 가격의 조정이 일어나는 요 시기에, 어, 조금 더 담을 수 있는 그런 여유를 가진다면 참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꼭 그래요. 내 포트폴리오에 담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이상하게 하락이 오는 그런 종목들이 있습니다. 또 제가 소개를 드리고 나면 뭐 급등을 하면 좋겠지만 하락을 하는 경우가 또 많습니다. 하지만 아, 이 사람 봐, 이 사람 봐. 아, 본인이 추천한 종목인데 아, 이렇게 가격이 하락을 하네. 대단히 민망하겠어. 라고 이렇게 속으로 생각하실 필요 없습니다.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전혀 개의치 않습니다. 오히려 제가 추천을 드렸는데 추천 종목이 오히려 가격에 조-, 이렇게 조정이 오게 된다면 저는, 어, 오히려 마음이 기쁩니다. 왜냐? 더 싼 가격으로 매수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오는 거니까 더 기분 좋은 것 아니겠습니까?
물론 뭐, 어, 소개드리자마자 막 그 다음 날부터, 예, 그, 아, 그 다음 날은 안 되겠네요. 그 다음 날은 여러분들께서 매수를 하셔야 되니까. 그 다다음 날부터 막 폭등을 하기 시작한다. 그럼 뭐 thank you죠. <laughs> 기다릴 필요가 없으니까요. 아, 하지만 여러분, 주식 투자의 세-, 세계에는 뭔가 좀, 좀 기다리는 맛도 좀 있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안 그래요? 예, 그래서 적어도 한 한두 달 정도 좀 이렇게 쭉 횡보 구간에, 아, 매집을 하면서 뭐 인내하는 법도 좀 배우시고, 그 다음에 또 분할 매수하는 그런 법도 좀 배우시면서, 아, 매수를 해 나가시면 분명히 좋은 타이밍이 온다라는 것. 예, 그걸 우리에게 일깨워준 아주 멋진 종목이 일신바이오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 제이, 제삼의 일신바이오를 찾아서 <laughs> 여러분들께서 아주 멋진 투자의 세계를 열어나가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자, 우리 코멘트 티비는요, 음, 회원가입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그중에서 특별히 이제 골드 회원으로 가입하시는 분들께는 제가 주말마다 주로 이제 일요일 오후 또는 저녁에 주말 코멘트라는, 아, 투자 레터, 예, 투자와 관련된 편지를 여러분들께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어, 뭐 이제 휴가철이죠. 예, 그래서 휴가 기간 동안에, 음, 뭐 좀 앞으로의 어떤 계획, 뭐 이런 부분에 대한 계획들도 좀 세우시는, 특별히 그 중에서도 좀 투자에 대한 그런 어떤 계획, 조정, 어, 그 부분을 좀 잘 생각해 보시는 그런 좋은, 어, 시간들 좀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마냥 그냥 쉬고 노는 데, 에, 시간을 보내는 것보다도 좀 제, 좋은 책 한 권 이렇게 읽으시면서, 어, 또 휴가를 보내시는 것도 참 좋은 방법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휴가철, 어, 여러분들께서 좀 멋진, 어, 시간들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아직도 끝나지 않은, 네, 아직도 끝나지 않은 이 장마, 아, 비 피해 없으시도록 특히나 조심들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 시간, 어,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바로 앞 시간에요. 제가 은값 급락에 대한 그런 또 특집 방송을 간략하게 진행을 해드렸으니까 그 방송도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은 관련 방송과 또 일신바이오, 어, 특집 방송을 이렇게 오늘 두 개의 생방송을 진행을 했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 시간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코멘트TV 라이브였습니다.